그냥 즐기고 계시네요, 여러분끼리. 제가 다시 나왔는데 <laughs> 제가 다시 나왔는데 일단 파도를 그냥 막 <laughs> 아이유가 나온 건 나왔는데 일단 파도 타는 게 일단 중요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. 오늘은 무슨 멘트 해주시나? 여긴 너의 아니야, 가져가야지. 가져야지. 다 추억인데. 여긴 너의 열렬한 관객들의 여긴 너의 열렬한 관객들만 미어 터지게 담은 원형 카트. 한국말을 처음 배운 사람처럼 이건 어, 잘 안 보여서 어, 어, 여기 원형 카트라고. 고마워요. 아유 참, 이거, 이 멘트는 또 누가 이제 이거 준비하시는 분도 스트레스시겠어. 더 기발한 멘트를 계속 생각하셔야 되니까. 그리고 도대체 그 떼창곡을 정하는 기준이 뭔가요? 여러분? <laughs> 처음에, 처음에는 뭔가 아 되게 내 노래 중에서 되게 응원가들 뭔가 막 아니면.